쿠팡이 일본 상품도 직구로 구매할 수 있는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쿠팡은 11일 미국과 중국, 홍콩에 이어 로켓직구 일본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밝혔는데요. 로켓직구는 쿠팡이 제공하는 해외 직접 구매 서비스이며 쿠팡은 2017년 미국을 시작으로 2021년 중국, 2022년 홍콩으로 서비스 지역을 확대했습니다. 쿠팡은 이번 로켓직구 서비스를 통해 닛신, 메이지, 르타오, AGF 등 식품 간식 브랜드와 센카, 비오레 생활용품 뷰티 브랜드, 홈키친 브랜드인 이시다와 조셉조셉, 도서 문구 제품 지브라, 펜텔 등도 선보인다고 밝혔는데요. 또 론칭을 기념해 다양한 프로모션도 진행합니다. 11일부터 14일까지 4일 동안 일본 직구 모든 상품과 일부 미국, 중국 상품을 대상으로 4만 5천 원 이상 구매 시 3천 원 할인 쿠폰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쿠팡의 유료 멤버십인 와우 멤버십 가입 회원은 로켓직구 상품 한 개만 주문해도 무료 배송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쿠팡은 그동안 불편하게 일본 직구를 하던 소비자들을 위해 로켓직구 서비스 지역을 확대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